새우깡이 조사가 되겠네.
<laughs> 아휴, 이렇게, 어? 다 말해줘요? 여자 맛이 어떤지 한번 알려줘요? <laughs>
우와! 부산 같아!
부산 가봤어요?
<laughs> 아니요.
<laughs> 근데요?
<laughs>
아니, 선생님.
안녕하세요.
여기 어딥니까?
동해.
삼척! 삼척!
<laughs> 삼천이야?
<laughs> 삼척에 왔어요.
삼척, 맞아요.
밥 먹으러 왔어요.
뭐 먹을 거야?
전복 무슨 탕이래.
<laughs> 마음도 몰라?
좋은 거야. <laughs> 몸에 좋은 거예요.
<laughs> 좋은 거래. 알겠어요. 먹어볼까요?
한번 들어가세요.
여기 바다 진짜 이뻐. 그죠?
조금 이따가 구경해요.
<laughs> 시뷰, 시뷰, 시뷰.
어?
<laughs> 바다 view.
바다다! 집이다!
여기보다 바다는 이따가.
전복 해물 뚝배기래.
<laughs> 뚝배기!
어.
뚝배기.
뚝배기는 깨는 게 아니에요.
그럼?
그냥 먹는 거예요.
오빠 조심해. 전복회 물회. 아, 물회.
아, 그래요? 그래? 아, 맛있는 냄새 난다.
물회 저번에 먹어봤어. 바다 냄새. 아! 바다 냄새. 우와, 이쁘다.
아이, 바다 경치.
이야.
요것이 동해다.
우와, 봐봐.
요것이 문어다.
문어.
<laughs> 들어가세요?
<laughs> 들어가자.
어우, 야, 몸에 좋은 게 많이 들어있어.
뭐라고?
몸에 좋은 게 많이 들어있다고.
아.
조개 같은 거 찍어 먹어보세요.
우와.
너 이런 사람 베트남 사람이다?
진짜?
응.
베트남 아줌마야?
아가씨.
아가씨야?
응.
어떻게 알았어?
딱 봐도 애들인데 뭐.
<laughs>
물어봤어. 너에 비했나?
아, 그래? 아, 못 봤네.
그 김에다가 젓갈에다가 밥이랑 싸가지고 먹으면 된대.
응. 응. 오, 밥? 이거 홍합 아니야? 홍합?
홍합이랑 조개랑 전복이랑.
우와.
아우.
아이고.
어우, 신선하네.
<laughs> 와.
시원하지?
완전 맑아.
정말.
이야. 아, 뭐가 많다.
어?
뭐가 많다.
어. <laughs> 뭐가 많아.
<laughs> Chị người Việt Nam ạ? <laughs> Chị quê ở đâu ạ? Tây Ninh, Tây Ninh 알아? 새우소금 유명한데.
응.
<laughs> Tây Ninh này.
<laughs>
Dạ. 다 베트남 사람이래, 그 방에.
아, 그래? 응.
우와. 유학생 아니야?
유학생인가?
Bạn là du học sinh à? Du học sinh đúng không? Hay là... À, 맞네.
아, 유학생이야?
여기 대학생이네.
신비인이야?
<laughs> 반갑다. <laughs>
반갑지.
맛있다.
어저께 술 한잔 했으면 짱이었겠지.
아, 술 안 좋아하는데. <laughs> 아, 딱 소주. 따뜻하고 든든하고.
든든하게? 든든하게 많이 드세요?
응. 나가서 담배 딱.
담배 줘요? 맞담배 한번 펴요?
<laughs>
야, 이런 거는 진짜 호치민에서 먹기 힘든 거다, 야.
그치?
음식이 자체가.
네. <laughs> 좋아요.
<laughs>
정말 꼴깡이가 조사가 되겠네.
아휴, 이렇게, 어? 한국 남자가 살기 힘들어요.
<laughs> 여자 꼬시기 힘들어.
응.
어, 깔끔하게 까네.
이렇게 힘든 거야.
<laughs> 조사해야 된대.
아무나 만나는 게 아니야. 그건 나중에 익은 다음에 먹으라는데, 익었어?
어우, 전복. 아, 안 익었어?
응.
<laughs>
걔 살아있었어, 좀 전에.
어? 움직였어?
어. 뭐, 나도 촌놈이라 전복 맛을 몰라서.
<laughs>
<laughs>
전복맛만 몰라?
다 말해줘요? 여자 맛이 어떤지 한번 알려줘요? <laughs>
이거 공짜죠? <laughs>
나가면 괴롭혀요. <laughs>
야, 팁 주고 싶으면 200원 놓고 가.
와, 국물. 와, 완전 맑아.
죽이지? 어. 완전 깨끗하지? 아이,
좋아하는 사람도 있더라고.
우리 엄마도 이거 좋아하실 텐데, 이거. 아이, 미안하지만 또 나만 맛있게 먹게 생겼네.
아유.
아,
이거 해장하면 딱인데.
딱이야?
와, 술 땡기다. <laughs>
야, 오빠들이랑 만나는 거 좋지 않냐?
너무 좋아.
그지?
<laughs>
그래서 얘네들이 연하를 안 좋아하나 봐, 애들은.
동생이면.
베트남 애들은 연하 안 좋아하잖아. 어, 네가 해줘야 돼, 연하는.
어.
오빠들은 다 해주잖니?
<laughs>
먹기만 하면 되고?
너무 좋아. 감사합니다. 여기 직원 같아요. <laughs>
팁 줘.
필수 좀 더 드릴까요?
Cảm ơn.
kênh YouTube. <laughs> 유튜브 채널 이름.
아, 아니 뭐냐고요?
<laughs>
<laughs>
오빠 먹어.
응.
다 먹지 말고. 나 다 못 먹을 것 같아.
샤워 가기 괜찮지?
응, 힘들어.
이게 남자의 마음이야. 너도 이제 알 때가 됐어. 맛있어요?
응, 맛있어.
진짜?
국물 예술이야.
상태가 엄청 좋아.
응, 완전 신선해.
응.
회 좋아해요? 날려 먹는 게 좋아해.
네가 오빠들 만나면 날로 먹는 거야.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아우, 너무 맛있어.
에,
근데 네 입맛에 괜찮아?
너무 맛있어.
어, 그래?
국물을 맑아서 좋아.
너 별로 안 좋아할 줄 알았는데.
다 좋아해.
여태까지 먹은 것 중에 맛없는 게 없어요?
없어. 아, 이사 뭐 이따 또 찍을 거니.
다음에 봐요?
<laughs> 다음 일정. 그거 이따 또 찍을 거잖아. 아니, 해도 돼.
이따 또 봐요? 아니, 선생님, 바닷가 왔어요.
네. 바닷가.
한번 봐보세요.
<laughs> 여기 어디예요? 홍대?
삼척이요, 삼척.
어, 뭐야?
응, 바람이 좀 부는구만.
상어야?
어, 이게 그건가 봐. 홍어.
상어?
홍어, 홍어.
홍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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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홍어? 홍어 맞아? 냄새 안 나는데?
왠지 그런, 아, 이거, 이거야지.
냄새 아예 안 나. 아, 고추다.
고추 좋아하잖아요.
<laughs>
딱 보고 아시네요.
나 작은 고추 좋아해.
그럼 나 안 좋아해요?
<laughs> 아, 경찰.
해양경찰. 나도 처음 봤어, 해양경찰.
해양 경찰. 그래?
어.
찍어도 돼?
<laughs> 왜 안 돼?
베트남은 안 돼. 베트남은 경찰서에서 찍으면 안 돼.
여기가 뭐, 아, 진짜? 여기가 뭐 공산당이냐? <laughs>
<laughs> 그치?
저 봐, 저 봐.
<laughs> 뭐?
삼각형 봐.
뭐?
삼각형 돌.
어디?
앞에.
아, 근데?
엄청 크다고. 너 빠지면 죽는다고.
아직 크지 않은데?
아이.
어, 화장실 왜 이렇게 고급스러워?
<laughs>
<laughs> 무슨 집 같아.
아, 현실일 뿐이야. 용골 촛대 바위길이래.
몽골 쭈대 파, 어?
아, 여기 다니기 좋은 길인가 보다.
아. 우와! <laughs> 이야!
아, 여기야? 이거 봐, 돌 봐. 돌 봐.
어! 크네?
그래. 뭐, 이거보다 더 큰 것도 많아.
우와!
이건 작은 돌이야.
크네?
그래, 너 여기 빠지면 죽는다고.
<laughs>
아우, 바다구만.
무료 관람!
아우, 역시 강원도야.
와!
어때요?
다낭보다 이뻐요?
훨씬 예뻐.
<laughs>
<laughs> 와, 그거 이쁘다.
등대, 등대. 저 새 엄청 많아.
와, 우와, 부산 같아.
부산 가봤어요?
<laughs> 아니요.
<laughs> 근데요?
<laughs> 그런 느낌이에요.
장난쳐요?
<laughs> 해운대 같아.
해운대 가봤냐고요?
<laughs> 와, 낭만적이다.
낭만적이에요? 뽀뽀 한번 해요?
<laughs> 아니.
아닌 건 아니에요? 그 정도는 아니다.
<laughs> 아까는.
<laughs> 낭만적이지만 뽀뽀는 아니다.
<laughs>
<coughs>
여기 딱 담배 한 대.
근데 저요?
아니, <laughs> 그런 느낌 좋아할 것 같아.
여기서 뛰지 마세요.
어?
뛰면 자살나요? <laughs> 큰일나요?
<laughs> 작살야.
뛰면?
오! 우후! 이야, 추워!
이것이 K다.
<laughs>
K 겨울이다. <laughs> 이마 보인다, 이마.
아, 엄마! 우와! 엄마!
그지?
보여!
그지?
바다 보여!
대단하지?
무서워!
아, 멋있어.
우와!
야호.
우와! 와, 영화 같아!
야호.
무슨 괴물 나오는 영화 같아.
예쁘죠?
이야, 진짜 예쁘지?
어.
<gasps> 와! 그거, 잉어공주 나오는 것 같아.
인어, 인어.
야, <laughs> 잉어래.
잉어공주 아니에요? 인어공주예요? 잉어공주는 먹는 거야?
<laughs> 야, 잉어.
인어공주는 먹으면 안 돼요?
아, 아! 파라.
아, 경치는 멋있어. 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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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이거도 무슨 있어?
봐봐. 그리고 공짜네?
우와!
뭐가 보여요?
산 뭐야?
<laughs> 아니, 선생님.
<laughs>
산은 내 눈으로도 보입니다, 지금.
오! 까마귀!
갈매기.
갈매기.
갈매기는 없어요?
갈매기. 저 외국 사람입니다. 어우, 바다색 너무 예뻐. 내려?
네요.
<laughs>
이거 뭐 하시게요?
이야!
전체 샷을 잡아야 되겠다.
어?
이렇게 웅크려 있는 모습, 초라한 모습,
<laughs> 저랑.
어? 할머니 같은 모습.
<laughs> 한국 멋있다.
아, 물 보면 너무 무서워.
어?
깊어 보여.
무서워? <laughs>
응.
우와, 너무 예쁘다. 왜 이렇게 예뻐? 영화 같아. 이거 찍어야지. 왜 나 찍어?
여기요?
<laughs>
이게 영화예요? 뭔 영화예요?
공포 영화. 하지 말아요. 와, 여기 바람 없어서 너무 좋다. 응, 안 추워. 배 있어?
어, 봐. 대박이지? 어, 베트남은 이런 거 없어.
이게 좀 무서운 길인데?
무서운데? 나 무서운데?
K의 기술력을 한번 믿어보세요.
<laughs> 어. <laughs>
가운데로 오세요. 가운데로 오세요.
아, 안 돼. 나 무서워.
빨리 오세요.
아, 나 무서워.
깡 좋다 그러지 않았어요?
아, <laughs> 여기도 있어. 우와, 무섭다. 우와.
다 왔다.
아, 야, 야. 왜 이렇게 무서워?
이제 안 무서워?
어. 와, 너무 예뻐. 말도 안 돼 예뻐. 와, 봐봐. 어, 잠시만.
살살 만지세요.
와, 너무 예뻐. 아, 대박이다.
이제 이런 건 없지?
어, 이런 거 없어.
가운데 돌 같은 거.
어, 돌인데, 뭐지?
파도.
파도, 주변 파도 이렇게, 그거 없어.
이런 건 없지.
네. 없어, 베트남은. 와, 낙석.
낙석이 뭐예요? 낙석주의.
낙석 더 떨어지는 거.
어허.
아니, 사진 다 <laughs> 봤잖아. 사진 다 있잖아.
됐어요?
낙석.
아, 여기가 촛불바위야? 여기 가운데 좀 쓰세요.
우와.
이쪽 한번 보시고, 하트, 사랑해, 까꿍.
아. <laughs> 배꼽 인사.
<laughs> 됐어요.
<laughs>
갑시다, 이제.
어?
뭐 많이 봤잖아요.
아니. 우와. 여기서 샤워하면, 아, 샤워래. 수영하면 좋겠다.
얼어 죽어.
아니, 여름.
너 수영할 줄 모르잖아.
여름. 와, 너무 예쁘다. 어, 그거 베트남 국기 아니야?
어디?
빨간색.
아니야. 그냥 빨간 거야.
<laughs> 빨갱이. <laughs> 어, 사람 많다.
됐죠, 이제? 이 정도 찍었으면 됐어.
어, 가자.